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비밀노트 읽어드리려고 해요. 확증 편향을 조심하라. 사실만으로도 거짓을 만들 수 있다. 누군가의 불순한 의도에 휘둘리지 말라. 믿을 만한 근거라도 주의하라. 믿을 만한 통로라도 그것만을 의지하면 안 된다. 분노, 경멸, 혐오의 언어를 가진 사람의 말을 의심하라. 그들이 지목하는 적이 정말 적인지 그 목적을 점검하라. 감정적으로 휩쓸리지 말고 생각하라. 전문가들은 양심적이어야 한다. 그것을 따르는 사람의 손실에 대한 책임감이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경청할 때 한 전문가의 말만 듣지 않는다. 공부해 볼 것, 점검해 볼 건 점검해 봐야 한다. 젊은이여, 하나님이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두려워할 것이 없어요. 조금만 있으면 나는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강 양편이 다 아버지의 땅인걸요? 어떤 존재는 하나님과 가까이 있다고 느끼고 다른 존재는 멀리 있다고 느낍니다. 그것은 그들이 도덕적으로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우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입니다. 피조물들 사이에 그리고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멀게 느끼게 하는 것은 닮지 않은 모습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읽었던 그 부분 중에 와닿았던 것은 특별히 확증 편향에 대한 것인데요. 분노나 경멸, 혐오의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의 의도를 주의하라. 네, 어떤 사람의 글을 읽다 보면은 굉장히 공감이 되지만 분노가 치밀어 오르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떤 분의 글을 읽으면은 되게 맞는 말인 것 같은데 굉장히 감정이 솟구치게 만드는 그런 분들도 있는 것 같거든요. 그것이 그들이 사용하는 언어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언어는 그 사람의 마음에 담겨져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언어가 거칠다면 그 사람의 속에 있는 것도 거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언어가 바람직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말에도 그닥 주의를 기울일 필요는 없다는 주의입니다. 그래서 사실 어리석고 무식한 논쟁을 피하라라고 하였거든요. 네, 물론 이스라엘 교육은 왜? 라고 말하면서 논쟁을 통해서 자신들의 생각을 이끌어내고 남의 말하기를 통해서 내 것을 삼고 배우는 그런 좋은 교육법을 갖고 있는 건 사실인데요. 사실은 논쟁 자체가 피로함을 주고 그거를 소모적이고 되게 파괴적인 것들로 이렇게 치달을 수 있는 위험 요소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스라엘이 1%의 뭐 이끌어가는 리더십의 위치에 있는 건 분명하지만 과연 그 교육이 맞는 건가 하는 의구심이 조금씩 들고 있어요. 왜냐하면 논쟁 자체가 좋은 결과에 도달하고 그걸 통해서 더 나은 지식을 쌓게 하는지에 대한 조금 의심과 의구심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언어가 좋은 사람들, 그리고 그거에 대한 말에 대한 근거가 충분한 사람들의 말을 받아들이고 언어가 별로 좋지 않고 근거도 없는 자신의 경험만을 강요하는 형태는 조금 조심하고 약간 거절하는 그런 것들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전문가들은 양심적이어야 한다. 왜냐하면 그걸 듣는 사람들에 대한 손실에 대한 책임이 있기 때문이다. 제가 요즘 유튜브를 좀 많이 봤어요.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들이 몇 명 있어서 그 사람들 걸 자주 봤는데, 그분들이 이제 비건족인 경우가 많았어요. 이제 마음이 좀 되게 착하시고 동물을 사랑하고 동물을 학대당하는 걸 보면서 그걸 무시할 수 없었기 때문에 스스로가 비건을 선택하신 것 같았어요. 근데 그분들 되게 지식도 있고 삶의 실천력도 있는 좋은 분들임이 분명한데 제가 그분들의 몸을 봤을 때 굉장히 지나치게 말랐고 봤을 때 건강하지 못한 모습을 봤어요. 그분들의 언어나 그분들의 가치관은 굉장히 신성하고 좋았지만 그분들의 몸 상태를 봤을 때는 저렇게 비실해서 자신의 꿈꾸는 비전을 이뤄갈 수 있을까 하는 좀 의구심이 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사실 어떠한 대중매체나 영화나 책을 통해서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렇게 결정한 것이더라고요. 그렇다면 어떤 전문가나 어떤 그 영상 제작자들이 미치는 그 책임감은 굉장히 커질 수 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의 가치관을 송두리째 바꾸고 그 사람의 건강도 또한 바꿀 수 있고 또한 어떻게 보면 위험한 상황까지도 이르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뭐 비건족을 나쁘게 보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어떤 것에 너무나 지나친 영향을 받고 휩쓸리는 태도는 극단적으로 내가 이런 것들을 확 지양하고 이런 것보다는 시간을 두고 점검해보고 맞은지 안 맞은지에 대한 충분한 것들을 검토하면서 내 가치관으로 장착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뉴스를 요즘 좀 보려고 노력하고 시사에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어떤 매체에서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항상 부정적인 것만 이렇게 묘사하는 걸 제가 느꼈어요. 그래서 그 매체에 나와 있는 그 사람은 굉장히 괴물과 같고 비정상적인 사람으로만 그려졌습니다. 하지만 또한 다른 매체, 다른 식의 컨셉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만든 그 영상물에 편집된 것들을 봤을 때는 그 사람은 아주 아주 멋지고 성인군자에 가까운 그런 놀라운 모습으로 그려져 있었어요. 이걸 통해서 그가 어떤 가치관으로 어떤 대상을 보냐에 따라 판이하게 다르게 보일 수 있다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체가 어떤 지식과 지혜를 겸비해 놓지 않는다면 우리도 무차별적으로 휩쓸려질 수 있는 파괴적이고 굉장히 치우쳐진 편견에 찬 영상에 이끌려 우리의 소중한 가치관이 바뀔 수도 있고 전복당할 수도 있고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확증 편향 주의하시기 바래요.